취창업지원센터 꼭 하셔야 됩니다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월굿남입니다. 오늘 대답해드릴 수 있는 질문은 바로 이 질문입니다.
엔지오 취업을 위해 대학 시 특별히 준비해야 할 게 있을까요? 월굿남님은 어떤 대학생활을 보내셨는지도 궁금합니다.
일단 졸업 후에 취업을 내가 할 건데 좀 더 원활하게 취업하기 위해서 재학 중에 할 수 있는 게 뭔지 말을 해달라, 요지가 아닐까 생각을 해봤고요. 그렇기 때문에 현재 대학교 재학 중이신 분들, 그분들께서 좀 더 귀담아 들으시면 도움 받으실 수 있을 내용일 것 같습니다. 제가 그럼 어떻게 대학교 때 생활을 했는지 좀 공유를 드리려고 해요. 아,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한 좀 취업의 비밀인데 공유해드려요? 이 유튜브에서는 처음 말하는 건데, 대학교 다닐 때 후배들이 물어보면 형, 오빠 이거 대학교 다닐 때 뭐, 뭐 하면 좋냐, 추천해 주실 거 없냐 이렇게 물어보면 뭐 말을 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실제로 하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, 진짜로. 그래서 더 경쟁력 갖추기 쉬운 게 아닌가 생각이 들거든요. 실제로 하실 분은 한두 명? 그 한두 명을 위해서 이 영상을 촬영할게요. 모든 대학교에는, 제가 알기로 모든 대학교에는 취창업 지원센터라는 게 있습니다. 이 취창업 지원센터를 사 년 동안 한 번도 혹은 이 년 동안 한 번도 가보지도 않고 졸업하신 분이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저는 이 취창업 지원센터의 취업에 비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취창업 지원센터에 방학 중 인턴 프로그램이 있어요. 취창업지원센터 방학 중 인턴 프로그램 꼭 하셔야 됩니다. 작지만 돈도 벌고 어, 제 생각에 이보다 나은 스펙을 쌓기 어려울 만한 스펙도 쌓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재학 중에 가장 효과적인 취업 준비 방법인 것 같아요. 제 대학생 잠깐 이야기를 해드리면 삼 학년 일 학기를 마치고 군대를 갔습니다. 삼 학년 이 학기에 복학을 했어요. 이제 복학 직전에 한 이, 삼 개월 정도 남았거든요. 그때 취창업지원센터를 갔어요. 그때 방학 중 인턴 프로그램을 신청했거든요. 종합사회복지관에서 복학 직전 이 개월 동안 인턴을 했어요. 그리고 삼 학년 이 학기에 복학을 했고, 그 다음에 사 학년 일 학기 가기 직전 일 개월 동안 월드비전에서 인턴을 했어요. 그리고 나서 사 학년 이 학기 지나고 졸업 직전에 이제 일 급을 땄겠죠. 그러면 졸업할 때 어떤 스펙이 갖춰지냐면 이 개월 종합사회복지관 인턴 경험이 있어요. 그리고 일 개월 엔지오 월드비전 인턴 경험이 있어요. 그리고 사회복지사 일 급 자격증도 있어. 뭐 약간 요런 그림이 그려지잖아요. 다른 말로 하면 졸업과 동시에 실무 경험이 있는 일 급 자격증을 갖춘 사회복지사가 된 거예요. 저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복수 전공이었지만 사회복지 분야 취업에서는 막히거나 힘들거나 이랬던 적이 왜 없었을까 이렇게 가만 돌이켜봤을 때 요 취창업지원센터에서 인턴 경험 두 번이 엄청 핵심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이게 전부는 아니지만, 물론 이제 전액장학금 받을 정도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총학생회도 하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했지만 핵심 중에 정말 한 가지는 요 인턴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여러분이 면접관이에요. 기관에 계약직을 채용해야 해요. 서류까지 딱 두 명이 합격을 했어. 한 명은 사회복지 주전공자야. 그리고 일 급 자격증도 있어. 자격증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토익 점수도 있고 칠백 점 혹은 팔백 점 정도 있다고 해봅시다. 그리고 컴활 일 급 자격증이 있어요.
요 한 사람이 있고, 또 B 한 사람인데 이 사람은 주전공이 사회복지가 아니야. 주전공이 신학인데 복수전공을 사회복지로 했어. 사회복지사 일 급 자격증이 있어요. 그리고 복지관에 이 개월 인턴이 있어요. 일 개월 동안 엔지오 인턴 경험이 있네. 이 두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. 여러분은 누구 뽑을래요? 저희가 한번 생각을 해보는 면접이에요. 그럼 A는 뭐라고 말할 것 같아요? 취업을 하기 위해서 본인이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이런 어떤 인내심이라든지 이런 끈기라든지 이런 것들 말할 수 있을 것 같고, 봉사활동이나 대외활동에서 뭐 봉사활동, 대외활동은 A, B가 동일하다고 해볼게요. 봉사활동이랑 대외활동에서 이러이러한 경험을 했고 이러이러한 역할들을 했습니다. 뭐 이런 것들을 말을 하면서 본인에 대해서 어필을 하겠죠. 자, 그러면 B는 뭐라고 말을 할까요? A랑 B랑 뭐 성적도 똑같고 대외활동, 봉사활동 다 똑같다고 해볼게요. 자, 그럼 B는 뭐라고 말하냐면, 저는 복지관에서, 일단 여기서부터가 저는 좀 다르다 생각해요. 복지관에서 복지 서비스팀에서 인턴을 하면서 일단 이게 달라. 그러니까 계약직을 채용할 때 채용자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, 그러니까 이 사람을 뽑아서 교육시키는 그 삼 개월의 과정이 또 필요해요. 근데 이 사람 B를 뽑으면 비용 자체가 덜어지잖아요. 그게 단지 돈적인 비용이 아니라 내 에너지가 들어가요. 그 에너지가 엄청나게 들어가거든요. 여러분들도 여러분이 하고 계신 일이 있을 때 그거를 인수인계 주는 것도 꽤 많은 힘이 들어가잖아요. 이미 경험이 있는 사람을 채용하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인수인계에 대한 비용이 적어지기 때문에 그게 좀 커요. 두 번째로 공부 잘하는 사람이 일도 잘한다는 항상 참은 아니에요. 공부머리가 있고 일머리가 있다라고 말을 하잖아요. A는 공부 잘하는 건 확실하죠. 왜냐면 자격증도 따고 이것저것 했으니까. 근데 B는 공부 잘하는 건 아닐 수 있는데 확실한 건 일머리는 있다는 소리야. 최소 A보다. 두 가지가 일단 생각이 됐어요. 인수인계 비용이 적고, 그다음에 공부머리보다 일머리가 있다라는 게 좀 더 어필이 되죠. 그리고 말을 할 때도 종합사회복지관 서비스팀에서 업무를 하면서 클라이언트들을 어떻게 대하는 실무 경험을 통해 배웠고, 이게 다르다니까요. 이게 이 뉘앙스를 이게 제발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는데 이 뉘앙스가 달라요. 그러니까 클라이언트들을 직접 대면하면서 그들에게 어떻게 하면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지 실무 경험을 통해 배웠고 고민했다. 그리고 거기 있는 많은 선배들과 함께 하면서 똑같은 거 말해볼게요. 저는 인내심을 배웠고 배려심을 배웠고 전 경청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. 아까 똑같은 A도 인내심 말했죠. 이 B도 인내심 말했죠. 그러니까 이게 똑같은 단어여도 여러분이 면접관이면 누가 더 어필이 되겠냐는 거예요. 아, 저는 그리고 월드 참여나눔팀에서 엔지오 조직이 후원과 사업 요 두 축으로 이루어져 있음을 알았으며, 후원할 때 선임들의 이런 부분을 보면서 나는 이런 걸 배웠고, 사업할 때 이런 부분을 보면서 나는 이런 걸 배웠습니다 라고 말을 했어요. A 뽑을래요? B 뽑을래요? 어떻게 생각하세요? 여러분이 생각을 해보시고 여러분이 납득되는 걸 선택하세요. 왜냐하면 제가 걸어온 길이 정답 중에 하나는 맞거든요. 근데 이것만이 정답은 아닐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좀 더 납득되는 쪽으로 여러분이 행동을 하세요. 생각 말씀드려볼게요. 저는 백 퍼센트 B 뽑습니다. 왜냐면 경험이 있잖아. 실무 경험이 있잖아. 자격증 말고. 그리고 컴알이랑 토익은 플러스 알파 되는 자격증이지 어차피 둘 다 일 급 있잖아요. 사회복지 일 급이 없으면 몰라. 인수인계를 안 해도 되는 어떤 그런 이유는 차치하고서라도 이 사람의 실무 경험, 적응력 이런 게 그냥 그 전 기관을 통해서 적당히는 증명이 된 거기 때문에 어, 저는 그래서 B 뽑을 것 같아요. A도 B도 대학생 할 땐 티가 안 나요. 이 B가 취창업에서 인턴을 하든 A가 자격증 공부를 하든 그냥 둘 다 열심히 맞을 수 있는데 방향에 맞는 취업 준비는 아닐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열심히만 하려고 하시면 안 되고 그 내 열심의 노력이 어떤 방향을 향하고 있는지 방향을 찾는데 먼저 열심히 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누군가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. 월굿남님은 좋은 대학교 나오셔서 그렇게 그냥 인턴해서 합격하신 거 아니에요? 아니, 저 이름 있는 대학 못 나왔습니다. 서울대, 연세대, 고대 그거 있잖아요. 서영고, 뭐 서성한 뭐 이게 쭉 있잖아요. 없어요. 제 대학교 없어요. 없어요. 전 수능은 잘 못 봤습니다. 하지만 방향에 맞는 준비로 사회복지 분야에서는 top 분야에 있는 기업들의 취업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께서 이름 있는 대학을 나오셨건 사회에서 알아봐주는 그런 대학을 나오셨건 아니건 저도 했기 때문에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만약에 서울대 나왔는데 이렇게 말을 하면 제가 설득력이 좀 약할 것 같아요. 월굿남으로서 사회복지 취업을 할 수 있다라고 그 말을 하는 그 자체가 저는 설득력이 좀 떨어진다 생각해요. 제가 만약에 서울대나 연세대나 고려대를 나왔으면 이런 이름 있는 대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너는 취업이 됐잖아 라고 반문이 됐을 때 제가 반론을 못 제기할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이름 있는 대학을 나오지 않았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할 수 있다고. 자, 대학교 다니고 계신 여러분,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되셨길 바라면서 완벽한 영상은 아닐 수 있겠지만 네, 좀 진심이 담긴 영상이니까 이 영상이 의미 없어지지 않을 수 있도록 여러분의 실행 그리고 여러분의 취업을 통해 이 채널은 완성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영상을 보고 아 재밌었다, 아 잘 봤다, 오케이 다음 이렇게 하고 바로 스크롤 넘기지 마시고 취창업지원센터 꼭 연락해보셔서 인턴 경험해보시든 학교에 혹시 취창업지원센터나 그런 프로그램이 없으시면 주관된 기관이라든지 그런 경험들, 그런 프로그램을 찾아보시는 노력은 해보실 수 있잖아요. 이 정도 방향 설정이 사회복지에 먼저 취업해본 사람으로서 사회복지에 취업 준비를 하시는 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최선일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토익이랑 컴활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. 근데 저는 우선순위가 실무 경험을 할 수 있는 경험이 우선된다. 그리고 토익 컴활은 플러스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저도 굿네이버스 취업할 때 토익 팔백 있었거든요. 근데 컴활은 없었어요. 그런 거 참고하셔서 취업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, 좋은 하루 보내세요.